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도 바울이 말한 다섯 번째 강령인 성령으로 행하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행하라 라고 말하면서 성령 충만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령 충만하라고 하는 것은 명령어입니다. 왜 바울은 성령 충만하라고 명령했을까요? 성령 충만함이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은 생각이 성령의 지배를 받고 감정이 성령의 지배를 받고 의지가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할수록 더욱 지배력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란 이미 성령 받은 사람들에게 성령의 지배력이 확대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하면 나타나는 결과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성령 충만의 결과를 네 개의 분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는 화답하며, 둘째는 노래하며, 셋째는 감사하며, 넷째는 복종하며입니다. 의미적으로 볼 때는 세 가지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성령 충만하면 나타나는 결과가 뭘까요? 먼저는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생활이 충만하게 이루어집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한다고 했습니다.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한다고 했습니다. 화답하고 노래하는 것은 성령 충만으로 드려지는 예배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서로 화답하는 것은 초대교회 당시 공예배를 드릴 때 서로 말씀을 교창하는 것을 말합니다. 노래하는 것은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말씀과 찬양이 있는 것입니다. 대상이 누구입니까? 주님입니다. 아뎀의 신이 아닙니다. 인간이 예배의 대상이 아닙니다. 예배는 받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드리러 온 것입니다. 나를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구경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참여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어떻게 드리라고 말씀합니까? 마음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입니다.
시는 구약의 시편과 새로운 노래들을 의미합니다. 찬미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기 위해 지은 노래입니다. 신령한 노래는 일반적인 성가를 말합니다. 말씀과 찬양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싶고 예배를 기뻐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령 충만한 모습을 보십시오. 오순절날 성령 충만받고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이 예배의 회복입니다. 말씀과 찬양을 통해 구원에 감격하는 예배의 회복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이하를 보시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찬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정에서도 예배, 집에서도 예배, 모이기를 힘쓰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실제적인 나눔의 삶을 통해 성령 충만한 예배 공동체의 삶이 나타납니다. 삶을 공유하는 예배가 실제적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보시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령 충만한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충만하면 이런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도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상식이나 양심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할 때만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를 찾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 충만하면 일과의 관계에서 감사로 드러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 충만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입술에는 늘 감사가 붙어 있습니다. 어떤 일이 감사합니까? 항상, 항상입니다. 모든 일입니다. 실패한 일도, 성공한 일도, 힘든 일도, 쉬운 일도, 사업도, 가정에도, 직장에서도, 상사를 섬기는 일도 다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언제 감사합니까? 항상 감사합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피곤해도, 지쳐도, 젊을 때도, 늙을 때도 언제든지 감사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감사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한 것입니다. 누구 이름으로 감사하는 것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일하면서 나타나는 성령 충만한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세 가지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 사역의 열매, 생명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인격 성숙의 열매, 즉 성화의 열매입니다. 사역의 열매는 우리를 이 땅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드리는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할 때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재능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 다릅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부모로부터 이어받는 재능들과 능력입니다. 그런데 감사로 그것을 받아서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불평하면서 땅에 묻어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사로 받는 사람은 잘 개발해서 다섯 달란트로 남겨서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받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로 사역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은사를 주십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풍성한 은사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할 때 능력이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감사로 영적 은사를 사모하시고 하나님께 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어떤 경우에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살아야 합니다. 다니엘은 다리오 왕 때 총리로 일하다가 죽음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명예도 권세도 재산도 심지어는 생명까지 한순간에 잃어버릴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다락에 올라가서 하루에 세 번씩 감사기도 하지 않습니까? 감사가 습관화되고 인격화된 성령 충만한 모습입니다. 은혜 받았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홍해를 건널 때는 감사하고 마라에서 쓴물이 나고 므리바에서 물이 없을 때는 불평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홉 명은 나병 환자처럼 치유받고도 감사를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남자 장정만 오천 명이 굶주립니다. 아이와 여자를 합하면 이만 명도 넘었을 것입니다. 불평과 원망의 목소리가 하늘을 찔렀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일을 하면서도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삶 가운데서 얼마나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가 삶 가운데 불평하고 있다는 것은 성령 충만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범사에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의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하면 인간관계에서 피차 복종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 충만하면 인간관계에 있어 피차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피차 복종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새로운 사회, 공동체 일원이 되면 피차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로마의 장교 고넬료가 베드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부자인 바나바가 성령 충만하니까 재산을 내어놓고 가난한 자들을 섬깁니다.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이런 일이 나타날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상대를 정복하려고 하고 자기가 최고가 되려고 합니다. 자리 다툼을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상대를 조종하려고 합니다. 제자들도 성령 충만하지 못할 때 서로 자리 다툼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니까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바로 밑에 성령 충만한 인간관계의 모습을 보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사랑으로 복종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으로 복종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하듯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합니다. 당시 자녀를 물건처럼 취급할 때입니다. 주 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주종관계를 보십시오. 종들은 주인에게 주님께 하듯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인은 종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우위와 공평으로 그들을 대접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종들은 물건처럼 취급할 때입니다. 완전히 관계의 질서가 바뀌게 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이처럼 인간관계가 서로 복종하는 관계, 얼마나 멋진 세상, 얼마나 멋진 공동체입니까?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갈 때 이처럼 성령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생활이 충만하게 드러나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일과의 관계 속에서 항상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범사의 감사가 충만하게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관계에서 피차 복종하는 그런 멋진 모습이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또 일과의 관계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인정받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